안쪽에 이제 후비다가 응급실을 오는 경우도 많고 피가 나는 경우도 있고, 네, 고막을 손상을 시켜서 오는 경우도 있고 염증이 생겨서 오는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케이스로만 보면 사용하지 않아야 되지만 또 이제 물이 들어가서 이제 답답하거나 아이가 보채거나 이런 경우는 또 엄마 가만히 있기 힘들죠. 저희 같은 경우는 가능하면 쓰지 않는 걸 원칙으로 하지만은 이제 애들이 너무 이렇게 귀 막혀서 힘들어하면 이비인후과 가서 빼주는 게 차라리 안전합니다. 특히 애들 귀 이렇게 후벼주다가 사고 나는 경우 왕왕 있거든요. 저도 쓰고, 네, 와이프도 쓰고 애들도 쓰지만 이제 면봉으로 귀지를 죄다 없애겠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죠. 이제 바깥에만, 예, 바깥에만 하고 안쪽에 이제 통증 있는 부분까지 가는 거는 당연히 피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 있는 귀지까지 제거하려고 하지 말고 보인다 하더라도 이제 애기가 귀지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거나 뭐라 그러죠? 고막 주위로 중이염이 왔거나 이런 게 이제 의심이 돼서 이제 아파하거나 이러면 이비인후과 가면 다 제거를 해주니까요. 무리해서 집에서 다 닦아낼 필요는 없는 거죠. 네, 괜히 상처만 일으키니까.